자신이 지호를 낳았었다는 말을 재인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사고 후 고통스러운 현실을 부정하는 증상. 2018년 자신이 가장 행복했던 황기찬과 결혼하고 축복이를 가졌던 그때에 머물고 있다는 건데요. 전문 의학용어로 해리성 기억장애로 설명된다고 합니다. 이 증상은 보통 수주 이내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특정한 감정적 충격이나 자극, 어떤 트리거를 통해 단시간에 돌아오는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요. 스토리추는 오늘이라도 갑자기 느닷없이 재인의 기억이 돌아오는 뇌피셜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퇴원 후 황기찬의 집으로 돌아온 재인 앞에 지호를 재인이 낳은 아들로 둔갑시킨 강세리, 얼떨결에 장단을 맞추던 황기찬. 그때 유산된 줄 알았지. 사실은 아니야. 깜짝 선물로 말 안 한 거야. 재인은 당황했지만 아직은 기억이 모호한 탓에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강세리는 왜 이런 설정을 만들었을까요? 지호를 재인의 아들로 만들면 자연스럽게 집에 드나들며 모든 상황을 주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혹시나 모를 황기찬과 재인의 관계도, 그리고 무엇보다 재인을 관찰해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개인 튜터입니다. 지호의 학습 지도와 보호를 핑계로 세리는 황기찬의 집을 자유롭게 드나들고 재인의 상태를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재인의 기억은 이미 돌아왔습니다. 단지 혼자만의 비밀이긴 하지만요. 기억이 돌아온 시점은 승우가 가져온 캐리어와 연결됩니다. 재인이 사고 직전 유경의 집에 살았었죠. 승우는 유경의 부탁으로 재인의 짐을 집으로 가져옵니다. 그 안에 든 소지품을 정리하던 재인의 뇌리를 찌르는 순간의 충격. 갑자기 느닷없이 돌아온 기억의 트리거는 바로 녹음펜이었습니다. 황기찬과 아버지 강규철 회장의 마지막 대화 내용이 저장된 녹음펜. 그때 강규철 회장은 충격으로 쓰러졌지만 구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한 황기찬의 범죄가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는 펜이었죠. 재인은 모든 기억이 폭발적으로 돌아왔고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치밀하게 복수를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최근 황기찬이 사무실에서 받은 녹음기 택배는 재인이 가진 녹음펜과 내용이 다릅니다. 앞뒤 정황상 녹음 내용은 두 개의 기기에 나눠 저장돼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리추는 여기서 또 다른 뇌피셜을 제시합니다. 그 두 번째 녹음기의 발신자는 바로 도민준. 당시 그룹 상무였던 그는 강규철 회장의 최측근이었고 회장의 지시로 황기찬의 비리와 사생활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황기찬이 NHK 컴퍼니로 돈을 빼돌린 정황, 그리고 상간녀가 김도희가 아니라 강세리였다는 것을 밝혀냅니다. 회장에게 이 내용을 보고한 뒤 회장은 황기찬과 대화하다 분노 끝에 쓰러졌고 이후 황기찬이 구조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생깁니다. 도민준은 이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었지만 재인이 사망한 줄 알고 죄책감에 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녹음기 파일을 황기찬 앞으로 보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황기찬은 엉뚱한 황기만의 소행으로 오해합니다. 너지? 내가 보냈지? 그는 황기만의 멱살을 잡고 따지며 격분하지만 강재인 사고 사주에 대한 배후로 강세리에게 20억을 요구한 상황인 황기만은 나름 억울합니다. 재인과 황기찬, 강세리, 도민준까지 모든 인물의 진실이 한 겹씩 벗겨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남은 건 타이밍입니다. 강재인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첫 번째 복수의 패를 꺼낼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스토리추와 함께 하시면 한 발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